안녕하세요. 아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닥터스팅입니다. 오늘은 제가 표피낭종 혹은 피지낭종 핀홀법 수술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많이 안타까웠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얼굴에 여드름과 같이 뾰루지 같은 게 나면 주로 이제 피부과를 방문하시게 되죠. 대부분 치료를 잘 받고 잘 회복이 되지만 표피낭종이나 피지낭종의 경우에서는 이거를 염증 주사를 맞는다고 사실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주사를 맞은 이후에 일시적으로는 좋아졌다가 또 다시 악화, 다시 빨갛게 되고 통증이 있고 이걸 계속 반복하게 되죠. 처음에 한두 번 염증 주사를 맞고서는 바로 호전이 되니까 사실 해결이 된 것 같지만 다시 또 반복되면 또 다시 피부과를 방문하고 또 주사를 맞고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냐, 이 염증 주사라는 것은 바로 스테로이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스테로이드는 염증을 가라앉히는데 상당히 탁월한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환자분들이 이 치료를 받고 계시죠. 하지만 반복적으로 계속 한두 번이 아니라 반복적인 주사를 하게 되면 이 주사 부위가 함몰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함몰된 것이 다시 회복될 수도 있다, 리버서블하다 라는 말도 있지만 생각보다 많은 수의 환자분들이 돌이킬 수 없는 함몰, 영구적인 함몰을 경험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영구적인 함몰이 발생해버리면 이것을 교정하기란 상당히 까다로워지죠. 간단히 필러를 하기도 하고 혹은 지방이식을 하기도 하지만 사실 만족스럽지 않은 경우가 제법 많습니다. 이렇게 피부 함몰이 발생한다는 것은 상당히 경계해야 되고 주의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염증 주사를 한 번, 두 번 이렇게 맞고 있는데 동일한 부위에 추가로 염증 주사를 맞을 생각이 있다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이 영구적인 함몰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이 염증 주사를 맞으셔야 됩니다. 함몰이 발생한다 그러면 이 다음부터는 완전히 다른 난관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상으로 표피낭종 혹은 피지낭종 핀홀법 수술을 하면서 안타까웠던 사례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추후 제가 업로드한 영상을 빨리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